강한 사람은 상대와 싸워서 이기는 자가 아니라 자기 자신과 싸워 이기는 분이 진정한 강자입니다. 자신의 내면 속 탐욕, 나태, 교만, 불신, 거짓과 싸워서 극복한 사람이 진정한 강자입니다. 사람의 내면에는 나 이전에 나를 잉태해 안팎으로 길러주신 어머니, 나의 내면에 원천적 영혼을 심어준 아버지가 있습니다. 즉, 나는 나 이전에 모와 부의 생각이 합쳐져 나 자신이 탄생한 것입니다. 결국 나의 반원적 생각은 두 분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즉, 나의 몸정신은 일 인칭이나 어머니와 함께한 육신은 이 인칭이며 영혼에 해당하는 아버지의 혼신이 합쳐지면 삼 인칭입니다. 결국 나는 나와 당신이 아니고 우리가 함께 한 삼 인칭입니다. 당연히 나의 의식이 느끼는 감정은 나만의 것이 아니라 부모님의 생각이 함께합니다. 어머니의 생각 육신은 나의 정신에 동조하는 경향이 강해 나의 생각에 반하지 않고 협조적입니다. 반면에 아버지의 생각은 유전적 본능적 사고이므로 생존하고 있는 부모와는 또 다른 영혼입니다. 나 자신의 의지력대로 무엇인가 시도를 해보면 반하는 생각과 두려움의 다른 행동과 판단을 낳습니다. 결국 나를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기 위해서는 아버지, 즉 혼신인 영혼의 도움이 절실한 것입니다. 진정 우리가 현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나의 내면 속 혼신의 협조를 구하는 지혜를 가져야 하겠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내면 속 영혼인 혼신을 향한 기도가 있어야 원하는 강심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자신의 거울 속 눈동자와 교감을 하고 있는 혼신을 향해 사랑과 존경 그리고 감사를 전합니다. 탐욕과 교만과 불신과 거짓을 버리고 바른 모습과 행동으로 남을 배려하고 사랑하는 나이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